지금 너무 좀 떨리고요. 좀 두렵기도 하고. 아, 안녕하세요.
우리 회원님의 단기 수익을 향한 리얼 경매 도전기, 권리 분석부터 현장 임장, 그리고 실제 입찰까지 생생하게 담아낸 찐 실전 영상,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경매한바퀴 경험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빌라를 싸게 낙찰받고 이제는 월세 수익을 내는 다가구를 받고 싶어가지고 동행 임장을 신청했습니다.
네, 빌라 하나 낙찰받은 경험은 있지만 그래도 초보니까 모르는 게 많고 약간 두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지금 너무 좀 떨리고요. 좀 두렵기도 하고.
제가 동행하는 동안 현실적으로 보여드리는 모습을 우리 시청자분들도 보면 와, 진짜 저렇게 초보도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담 느끼지 마시고 어, 처음부터 잘하면 그게 사람인가요?
네. 네.
그죠?
아.
저조차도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었거든요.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잘하게 된 거지. 그래서 오늘부터 회원님이 낙찰받고 명도하고 수익하는 그날까지 옆에서 제가 함께 해드릴 테니까 그 모습을 생생하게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여주도록 해보시죠. 그러면 오늘 첫 번째로 보러 가려고 하는 곳이 강원도에 있는 물건인데 서울이 아니라 강원도를 선택하신 이유는 뭐예요?
아, 서울이나 수도권은 좀 가격이 좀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좀 도전하기 힘들었는데 이거는 좀 소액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방 개수가 많아서 수익률이 좋을 것 같아서 이거를 택하게 됐습니다.
어, 요거 누가 추천해드렸나요?
이지쌤이죠.
<laughs> 네, 저희 네, 낙찰반 끝나고 나서 하는 실행반에서 꾸준하게 경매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게 하는 반이잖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그래서 바로 투자할 수 있게 제가 추천을 해드린 건데 그 중에 회원님이 이제 관심 있게 보신 거죠.
네. 네. 네.
그럼 이거 제가 오늘 만나기 전에 이 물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사전에 이제 온라인이나 전화조사를 좀 하고 오셔라 얘기했는데 좀 하셨나요?
네. 네. 네네. 부동산에 전화를 했더니 지금 매도는 조금 어려운데 월세는 잘 나간다고 해서 한번 조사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어, 너무 잘하셨어요.
네.
그러면 이제 임대가 잘 나간다고 하니까 이게 다가구 주택이잖아요.
네. 네.
그럼 임대만 잘 나가면은 사실 매도가 안 돼도 수익률이 높다면 굳이 팔 필요 없잖아요.
네. 네.
그죠? 월세 수익을 받고 싶으신 거죠?
네.
네.
만약 수익률이 높으면 계속 가지고 있을 생각이에요.
네. 근데 이제 거기서 많은 분들이 이제 매도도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사실 건물들을 보는데 원래 다가구라는 건물 자체가 서울이어도 잘 팔리지 않아요.
음.
네, 시간을 좀 갖고 내놔야 됩니다.
음.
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같이 그 현장에 가서 서류상에 볼 수 없었던 이런 내용들을 현장 가서 좀 보고 실제로 회원님이 조사한 내용들이 맞는지 부동산까지 가가지고 체크하도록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출발을 해서 중간에 고속도로 휴게소를 들렸습니다.
임장 가는데 꼭 여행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지방에 임장 갈 때는 여행 가는 느낌으로 다니고 이렇게 먹는 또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회원님 혹시 일본에서 오래 살다가 오셨는데 일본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고 한국에서 하시게 된 이유가 뭔가요?
네. 일본 부동산은 자기네들끼리 좋은 물건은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냥 이제 수익이 별로 안 나는 그런 부동산은 내놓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시스템이라고 그 부동산에 계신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초보라든가 이런 저한테는 끈이 없는 사람들은 물건이 돌아오지 않을 거다. 그래서 예, 저 수익, 수익이 날 수가 없는 구조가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좋은 물건이 오지 않는다? 와, 그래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무인 카페를 운영 중이시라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무인 카페는 사장님이 아예 신경 안 쓰고 운영할 수 있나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가서 그래도 청소도 해줘야 되고 물건도 채워줘야 되고 일주일에 한 세 번, 네 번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어, 다음에 그러면 회원님 무인 카페 한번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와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회원님 여기 오니까 기분이 어떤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시골도 아닌 것 같고 군청도 바로 앞에 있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생각보다 저도 시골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네.
그냥 경기도 정도?
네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 안쪽이죠? 한번 가볼까요?
네, 네.
네.
오늘 보러 온 경매 물건은 토지와 건물 두 채가 한 번에 경매로 나온 물건입니다.
이쪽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아니고 정면에 있는 드림 에코빌이라는 건물이에요.
건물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십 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네. 저기 정면에 있는 거는 조금 깨끗해 보이는데 여기 위에는 조금 색깔도 그렇고 좀 건물이 오래돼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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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샤시 상태도 두 개가 달라요.
어, 그러네요.
네. 그리고 저기 차량이 지금 주차되어 있는 걸로 봐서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안쪽부터 볼까요?
네.
네.
회원님이 편하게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옆에 제가 계속 있으니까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네. 아, 예. 아, 여기 벽이 깨진 것 같아요.
어, 요게 그러네요.
예. 어? 저렇게, 어,
화재에 되게 취약한 거예요. 근데 저거는 큰 부분은 아니니까 보수를 조금 하면 됩니다.
어, 저는, 아니, 여기 가스, 도시가스.
아, 건물 보, 보러 와서 제일 먼저 보신 거는 도시가스.
아, 예. 네.
네, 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네.
아홉 개인데 지금 잠겨 있는 게, 이거, 이렇게 된 거는, 어, 이거는 어떤 의미죠?
<laughs> 지금 그거는 지금 뽑혀 있는 거죠.
<laughs> 네.
근데 지금 딱 봐도 방향이 어, 열려 있는 게 있고 잠겨 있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아, 안, 네, 네.
그것만 봐도 사람이 살고 있는 곳과 안 살고 있는 곳이 반씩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요거 체크하려고 이거 보신 거예요?
네.
너무 잘 배우셨네요.
이지쌤한테 배웠습니다.
네.
<laughs> 아, 여기 천장도 조금,
야, 이거 뭐예요? 텍스가 떨어졌네.
아, 아, 이거를 어, 앞으로 어떻게 <laughs> 보수를 해야 되나 이런 거.
요거는 요거 택스잖아요.
네.
요거 팔아요, 규격을.
음, 음.
그래서 그것만 사가지고 여기다 끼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이게 어려운 공사일까요, 아닐까요?
이건 쉽겠죠? 이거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뭐예요?
<laughs> 이건 드라이비트. 외벽 마감을 드라이비트로 한 거죠.
그럼, 그럼 저, 네.
드라이비트가 아까 저기 보신 것처럼 안에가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화재에 취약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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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는 돌로 마감을 하든가.
네, 돌같이 보였는데, 이게, <laughs> 아내가 아까, 네, 소리가 이렇게 나가지고 조금, 네.
여기 딱 색깔 다르죠? 가격이 싸요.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구나.
네, 옛날에 이런 걸 많이 했습니다.
우선 우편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네요.
음.
안 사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한 다섯 집 정도는 안 살지 않을까? 어휴.
이게 많이 비어있다라고 하면은 단점은 뭔가 보수를 해야 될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봐야 된다는 게 단점이고, 명도가 <laughs> 오히려 쉬울 수 있다.
네. 예. 명도가, 응, 그런 것, 예.
그냥 문 열면 되죠.
문이 열려 있어서 들어갔는데 보행 보조기구가 보였습니다.
아, 여기 어르신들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아이들 음,
어르신들이 갖고 다니는, 네.
건물 들어왔을 때 향기가 노후된 <laughs> 느낌의 향기가 나네.
네. 네. 그런 느낌이 나네요. 거미줄도 좀 있고, 조금 관리가 안 된 느낌은 있어요.
어.
아, 누가 사는 것 같아요. 음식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아,
오늘 비가 와서 좀 안 좋은 단점도 있지만 어, 누수를 체크할 수 있는 좋은 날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거 너무.
모서리 지금 이런 데도 봐봐요.
네, 모서리가 비가 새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거미줄이 좀 많아서 그렇지.
거미줄.
그 지금 보니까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빈집인가 봐요. 여기도 이렇게 <laughs> 많이 붙어 있네요. 정말.
음. 네.
아, 여기 문이 있네요? 한번 나가볼까요?
네, 편하게 해보세요.
아, 물이 잘 내려가는 건가요, 이게? 저기가 물이 좀 고여 있어가지고.
네.
아, 하수구가 막힌 것 같아요. 그죠?
물이 고여있죠?
예.
잠깐만 들어봐 보실래요?
네.
여기 있으면
아, 우산으로? 조심하세요.
물 흐르는 거 보이세요?
네네.
이게 조금만 이렇게 해도
우산으로 이곳을 뚫었습니다.
우산을 버리면서까지. <laughs>
그러니까요. 어, 여기 문이 열려있네요.
어?
창문이 <laughs> 열려있어. 어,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아, 제가 도면상으로 봤을 때 쓰리룸이 있었는데 이게 때는 쓰리룸 같아요.
같아요? 어.
음.
근데 우선 내부를 볼 수 있는 건 또 좋네요.
어, 완전 장점이네요.
네.
네. 아니, 그냥 도배 하, 장판도 안 해도 되고 곰팡이는 없는 것 같아요.
곰팡이 핀 데는 없나요? 물 새거나?
아, 근데 저기 그 창문 그 아래에 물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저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저게 물이 흐르는 누수 자국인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아, 누수가, 네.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것도 위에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물이 좀 샜다가 지금은 물이 안 흐르고 있으니까 자국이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방수 상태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을 것 같은데, 여기는 물도 잘 내려가고.
네.
음.
야, 이게 무슨 선일까요?
아, 에어컨이 다 빠져나가서 에어컨 실외기 선 같은데 다 이렇게 났네요.
네. 음.
아, 이런 거 만약에 팔려고 그러면은 되게 비싸게 팔리지 않아요?
어떤 거요?
<laughs> 이런 선.
이 선, 동선?
옥상을 다 보고 난 뒤에 임차인 탐문을 위해 내려갔습니다.
작동 안 하는 것 같은데?
실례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임차인 탐문은 항상 떨리기만 합니다.
실례합니다. 사람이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저기 돼 있으니까 이거, 이걸 한번 눌러. 아, 떨리네요.
그쵸. 쉽지가 않죠.
실례합니다. 여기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탐문을 계속했는데 아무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운이 좋게도 한 호실이 문이 열려 있어서 내부를 보게 됐습니다.
어우, 약간 환기가 안 된 냄새가 나네요.
음,
음, 이거 한번 봐보세요. 트여있나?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주변에 건물들이 없어서 이건 장점이네요.
네. 그리고 마루바닥이어가지고 장판은 안 해도 되겠네요.
저기, 음.
벽지만 하면은. 근데 여기가 방수 패드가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단열재예요?
네, 단열재 같아요.
아, 여기도 약간 곰팡이가 있네요.
어, 그러네. 약간의 누수 흔적이,
있어요. 우선 그럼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 어, 아, 여기 세탁실이구나.
음,
아, 여기도 그냥 세탁실이네요. 어, 마루가 있고, 여기는 벽뷰네요.
음, 거실인데, 벽뷰.
벽뷰네요, 여기는.
네.
그리고 여기가, 아, 불을 안 켜지고, 여기도 벽뷰. 해가 안 들었구나, 여기는.
네. 방 두 개짜리죠?
네, 방 두 개 투룸이네요.
투룸의 거실.
거실이 있어요.
네.
와, 가스레인지가 아, 완전 거의 썩었네요.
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거는 정말 아, 어디?
근데 이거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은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한 건물을 다 보고 나서 두 번째 건물을 보러 갔습니다.
네.
우선은 도시가스 밸브를 한번 볼까요?
아, 회원님은 이렇게 임장을 오면은 도시가스를 일 번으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누가 사는지 안 사는지 꼭.
음.
근데 여긴 도시가스 밸브가 없네요.
그러면 저기 보면은 건물 외곽 보면 저기 도시가스 관 보이세요? 관?
네네.
네. 그 관을 따라가면 됩니다. 음.
어, 안녕하세요.
경찰에 신고해? 당신들?
어.
아무데나 막 부수고 열고 하면 돼요?
죄송합니다. 여기
아.
진짜.
아, 그러지 마시고요. 죄송해요. 제가 이게 경매 물건, 아, 예, 그 말씀만 드리고 갈게요.
가요, 그러니까.
제 경매 물건을 소개하는.